여러분은 하나님 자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를 원합니까? 아니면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오는 어떤 것을 경험하기를 원합니까? 대부분의 신앙인들이 왜 신앙생활을 합니까? 하나님 자체를, 우리 예수 그리스도 자체를 원하는 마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께서 주시는 그 어떤 것, 내가 요구하고 나를 만족시키고 내가 원하는 어떤 것을 달라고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가 믿고 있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도 보면요, 예수님 시대 때 예수님을 얼마나 이용해 먹었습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실 때 그때 당시에 청중들은 종려나무가지를 흔들어대고 자신들의 겉옷을 벗어서 예수님의 그 자리를 깔아드리고 다윗의 자손이요 하면서 왕으로 오시는 분이 하면서 칭송하고 찬양하고 예배했던 그 시대의 청중들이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실 때에 다 주님을 향해서 조롱하고 멸시하고 예수님을 다 버리고 갔어요. 왜 그랬습니까? 나한테 유익이 없으니까. 나한테 예수가 더 이상 효용 가치가 없으니까 예수를 버리는 거야. 예수님의 제자들도. 지금 우리들이 그 모습 아닙니까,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신앙의 방식이 무엇인가를 기억해야지, 내가 원하는 신앙의 방식대로 신앙생활에서 절대 안 됩니다. 오늘 본문 5절 말씀 중간에 보면요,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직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영어 성경은 I am a zealous God. 말 그대로 질투하는 거예요. 이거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당신은 질투하는 하나님이라고 소개하고 있느냐? 당신은 다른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우리를 다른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사랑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질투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우리도 하나님을 향해 질투해야 돼요. 하나님만을 사랑해야 된다. 하나님 그 자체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무엇인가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그걸 원하는 신앙이 아니라, 그런 이기적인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자체를 여러분 사랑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거로 다 끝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사랑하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못 주실 게 무엇이 있습니까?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당신의 아들 독생자까지 주셨는데. 성 어거스틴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에 대해서 그분의 사랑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마치 세상에서 사랑할 수 있는 가장 유일한 대상인 것처럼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마치 계획을 세울 다른 대상이 전혀 없는 것처럼 우리 각 사람을 위해 특별한 계획을 세우고 계시다라고 표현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그토록 사랑하셔요. 이제 우리가 주님을 사랑할 차례입니다. 하나님으로 하여금 우리를 짝사랑하게 만들어서는 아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다른 어떤 것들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어떤 것을 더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안타까우시겠습니까? 우리 벌떼교회 안에는 이기적인 신앙인 다 사라지고 이타적인 신앙을 가지고 날마다 여호와 하나님을 내 인격으로 사랑하고 그분 자체를 존중히 여기고 더욱더 앙망하는 마음으로 날마다 이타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 여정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